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일반 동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뭐에 대해서 배웠죠? 그렇죠. 우리 지난 시간에 비동사에 대해서 배웠어요. 비동사의 특징이 뭐였어요? Very good! 맞아요. 비동사의 특징은 주어가 뭐가 오냐에 따라서 어, 비동사의 형태가 달라지는 것이 특징이었어요. 이번 시간에 배울 일반 동사일 경우에는 주어에 따라서 동사가 많이 바뀌진 않아요. 가끔 바뀌어요. 하지만 바뀌어봤자 비동사처럼 M R E 이렇게 확확 바뀌는 게 아니라 그냥 S가 붙는 정도? 뭐 그 정도로 바꾼다고, 바뀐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비동사, 부정문 어떻게 만들었죠? 맞아요. 우리 뒤에 not을 붙였죠. 하지만 일반 동사의 경우에는 좀 다른 걸 할 거예요. 한번 뒤에 있는 슬라이드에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네, 이번 시간에는 일반 동사가 뭔지 먼저 배우고 우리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긍정문도 배워볼 거예요. 부정문도 역시 배우겠죠. 그리고 아까 쌤이 잘 잠깐 소개했는데 S가 붙는 삼 인칭 단수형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어, 이름이 조금 어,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단수 복수 뭔지 기억나세요? 그렇죠. 단수는 하나, 복수는 두 개 이상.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쫄지 마세요. 네, 일반 동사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일반 동사의 경우에는 그냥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모든 동사가 일반 동사예요. 여러분, 동사가 뭔지는 알고 있나요? Verb, 동사. 뭐뭐뭐 하다라고 끝나죠. 어떤 액션을 의미하는 거예요. 어, 우리 팔품사 모르는 친구들은 어, 꼭 팔품사 영상 먼저 보고 어, 앞으로 수업하는데 도움이 되니까 팔품사는 꼭 익히도록 하세요. 네, 좋아요. 그러면 어, 나는 겨울 스포츠를 좋아합니다. I love winter sports. We play computer game. 근데 게임을 합니다. My brother likes picnics. 소풍을 좋아합니다. 이런 식으로 뭐뭐 합니다. 이렇게 상태를 나타내기도 하고요. 그리고 액션을 나타내기도 해요. 어, like, 좋아한다, love, 사랑한다의 경우에는 상태를 나타내죠. 좋아하는 상태, 사랑하는 상태. 하지만 we play computer games. 이거는 게임을 하는 그 액션을 의미하는 거예요. 어, 우리 대부분이 동사, 비동사 빼고 다 보통 일반 동사로 보시면 되는데 긍정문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우리 일반 동세, 동사의 현재형은 언제 쓰느냐? 여러분, 형제, 현재형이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과거형이 있겠죠. 우리 과거형은 지금 이 시간에서 배우진 않을 거예요. 나중에 과거형을 위한 챕터가 따로 준비되어 있어요.
그런데 보통 현재형은 언제 쓰냐면 보통 우리가 뭐 과거, 예를 들어서 어제 있었던 일을 얘기한다든지 무슨 일화를 얘기할 때는 보통 과거형을 쓰죠. 하지만 현재형은 이제 사실, 아까 말했다시피 상태 혹은 반복되는 습관이나 동작을 나타낼 때 일반형 동사, 현재형을 쓸 거예요. 다시 사실, 상태, 동작 이렇게 세 가지는 꼭 외워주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따라하세요. 사실, 상태, 동작. 동작도 그냥 동작이 아니라 어떤 동작? 습관이 된 동작. 어, 선생님이 어, 수업 시간에 질문할 거예요. 사실, 상태, 습관 이 세 가지는 꼭 기억해 두세요. 외우기. 네. The earth goes around the sun. 뭐예요? 맞아요. 일반적인 사실이에요. 갈릴레이 갈릴레오가 얘기했어요. The earth goes around the sun. 혹은 지구가 동, 둥글다고 얘기했나요? 네. 어, 현재의 경우에는 그냥 상태, 현재의 상태를 얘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I have a cell phone. 난 지금 핸드폰이 있어. 혹은 뭐 I have a cup. 나는 지금 컵이 있어. 이런 예시를 들 수 있겠죠. Have, 가지고 있는 상태. She runs every morning. 뭐예요? 네, 매우 좋은 훌륭한 아침 습관을 갖고 있어요. 매일매일 조깅 혹은 아침 달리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습관을 나타낼 때, 반복되는 일이 있을 때 어, 현재형을 써요. 다시 정리하면 현재형은 언제 쓴다? 사실, 상태, 습관. Very good. 자, 우리 현재형의 단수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해볼게요. 단수, 단수가 뭔지 기억나세요? 그렇죠. 단수는 하나, 하나 있는 게 단수형이죠. 어, 일반 동사의 경우에는 어, 단수형일 때 특별한 어, 생김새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 비동사의 경우에는 단수형일 때 어떻게 했죠? 네, 단수형일 때 그냥 is를 쓰면 됐어요. 비동사 중에서 is라는 형태를 갖고 있었는데 우리 일반 동사는 이렇게 엠알이에스처럼 확확 바뀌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단수형일 경우에 동사 옆에다가 조그맣게 s를 붙여주시면 돼요. 어, 주어에 따라서 조금 바뀌지만 이렇게 s가 붙는 정도. 네, 이렇게 말하면 헷갈리니까 예시를 보고 같이 한번 찬찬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om likes swimming. He eats too much. My sister reads books every night. 어때요? Tom like가 아니라 s. 왜? Tom은 뭐예요? 그쵸. 삼 인칭 단수. 우리 인칭 지난 시간에 배웠는데 기억나세요? 인칭이 뭐예요?
맞아요. 인칭에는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이 있는데 일 인칭일 경우에는 I, 이 인칭일 경우에는 you, 삼 인칭일 경우에는 나랑 너를 제외한 모두. 네. 그래서 탐은 누구예요? 그죠. 삼 인칭. 근데 복수예요? 단수예요? 그렇죠. 한 명이니까 단수죠. 삼 인칭 단수라서 s가 붙었어요. He도 마찬가지예요. He eats. 이에다가 s. My sister. 네, 내 여동생은 뭐예요? 내 여동생도 그녀죠. 단수죠. 그래서 my sister도 s가 붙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동사에 s만 붙으면 얼마나 간단할까요? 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다양한 규칙들이 있어요. S 말고 이에스가 붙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아예 불규칙형도 있고요. 뭐 y가 i로 바뀌는 것도 있어요. 한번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s, ch, sh, ch, k 이렇게 끝나는 동사는 보통 이에스를 붙여요. 예시를 볼게요. The bus passes my house every hour. 버스는 어떻, 어떻대요? 매 시간마다 우리 집 앞을 지나가요. The girl washes her face more. 어, 가렸네요. The girl washes her face every morning. 그녀는 매일 아침 뭘 해요? 세수를 해요. He watches 티비 at night. 그는 어때요? 보통 티비를 밤에 봐요. 여러분, 이 세 가지 문장을 보면 공통점을 찾을 수 있나요? 우리 현재 언제 쓴다 했어요? 네, 사실, 상태, 습관이었죠. 네, 사실, 상태, 습관. 그러면 어, 우리 세 가지 문장의 경우에는 사실, 상태, 습관 중에서 뭘까요? 그래요. 습관이죠, 습관. 매일 하는 거. 우리 습관을 나타내는 거 보면 보통 뒤에 이렇게 부사구가 있어요. 매 시간, 매 아침, 밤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 있죠. 습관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pass, wash, watch 무슨 차이, 공통점이 있죠? 맞아요. S, sh, ch 이렇게 끝나요. 왜 이에스가 붙을까? 무조건 이에스가 붙는다고 외우시면 어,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발음을 해보세요. E 없이 pass, wash, watches 발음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발음의 편의성을 위해서 이게 이에스라고 써있지만 발음할 때는 이렇게 is, is 이렇게 발음이 돼요. 그래서 passes, washes, watches 이렇게 발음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에스지만 is로 발음된다는 거 유의해 주세요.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더, 또 다른 규칙이 있어요. 이번에는 우리 y를 i로 바꿀 거예요. 아까 잠깐 소개했죠? Ted, y를 바꿔서 studies Chinese every day. She flies a plane very well. Fly가 원래 날다라는 뜻이 단어인데 y를 i로 바꿔서 es를 붙였어요. 하지만 슬프게도 y가 i로 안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언제일까요? 모음으로 시작될 경우에. 우리 자음 모음은 아시죠? 모음 뭐예요? I, E, O, U. I, E, O. U. 이렇게 다섯 가지 소리가 나는 것들이 모음. 그 외의 모든 것은 자음. 우리나라 한글보다 자음이 훨씬 많죠. 자, 이렇게 fly 보시면 L 혹은 D 이렇게 자음으로 끝나지만 이 경우에는 모음으로 끝나요. 어, 선생님, 그러면 모음으로 끝날 때는 왜 안 바뀌어요? 음, 왜 안 바뀔까? 보시면 사실 y도 play, 에, e 이렇게 자, 모음 소리가 나는 애들이에요. 얘네들을 조금 어려운 말로 이중 모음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렇게 이중 모음일 경우에는 조금 더 결합성이 있어서 어, 흩어지지 않으려고 해요. 조금 더 강한 애들이에요. 그래서 그 굳이 형태를 바뀌는 것을 거부해요. 막강하게 어, 연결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이 형태로 s가 온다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Tom plays the piano on Sundays. 어, Sunday에 s 붙이면 뭐예요? 이게 기억나요? Monday, Tuesday, Wednesday 이렇게 요일에 s가 붙으면 매 일요일마다 이런 뜻이에요. 나중에 본문에도 나올 거니까 기억하세요. She pays the rent on the first day of a month. 어, pay the rent. 네, 월세라는 뜻인데 언제 집세를 내요? 그렇죠. First day. 어느 first day? 매달 일 일 first day. 첫째 날에 렌트, 집비를 어, 지불한대요. 이렇게 그냥 모음이 올 때는 그냥 s가 와요. 또 다른 규칙. Have, do, go는 좀 특이해요. 바뀌는 게 막 뭐 붙이고 이렇게 바뀌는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형태가 바뀌어버려요. Jenny has a nice backpack. Kathy. 어, Kathy가 아니라 Katie네. Katie does her homework first. He sometimes goes fishing. 이렇게 아예 그냥 바뀌어요. 근데 막 이렇게 완전 확 바뀌는 단어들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정도는 여러분 많이 눈에 보고 익히면서 어, 자연스럽게 숙지하시면 될 것 같아요. Jenny has. Have가 아니라 has. Do가 아니라 does. Go가 아니라 goes. O로 끝나니까 es가 붙네요. 이것도 기억해 두세요.
네, 그러면 규칙을 정리해 놓은 표예요. 네, 이 표만 이렇게 주구장창 외우려 하면 머리 아프고 영어가 싫어져요. 그래서 막 억지로 외울 필요 없고요. 자연스럽게 이해를 하세요. 영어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보통은 s를 붙인다. 이 큰 규칙만 알고 있고요. 나머지는 이해를 하세요. 이렇게 끝날 때는 발음하기가 어려워. 이렇게 하기 어려우니까 es를 붙이고요. 자음 y로 끝날 때 fly, cry 이럴 때도 좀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i로 바꾸고 es를 붙이는데 이렇게 모음 모음 어려운 말로 뭐라 했죠? 이중 모음이 오는 경우에는 이 결합성이 높기 때문에 y가 굳이 안 바뀌고 그대로 s를 붙인다. 그리고 특이한 경우는 goes, has 이런 특이한 애들이 있다. 이렇게 숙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부정문 갈게요. 부정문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자, 부정문 보시면 우리 do not을 앞에, 동사 앞에 붙일 거예요. 비동사는 not을 어디다 붙였나요? 그렇죠. 비동사 뒤에 붙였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어, 동사, 우리가 쓴 동사 get up, 동사 앞에 붙일 거예요. 잘 기억해 주세요. 이 위치가 너무 중요합니다. 자, I do not get up early. 나는 일찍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모습인가요? 아닌가요? 자, I do not get up early. Do not만 붙이면 돼요. 어, 그녀일 경우에는 she does not dance very well. 왜 이땐 does가 붙어요? 앞에서 했었죠. 우리 do나 go, have 이런 게 어떻게 바뀌었는지 우리 했었죠. 여기 안 써있네. do는 does로 바뀌었죠. 네. 얘들은 외워두라 하셨죠. 네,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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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e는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es, does를 쓸 거예요. they는 복수라서 do를 쓸 거예요. 이거 영문할 때 요 뒤에 붙는 do의 형태가 매우 중요해요. 주어에 따라 바뀌기 때문에 주의해주세요. 음, I나 복수는 do, 삼 인칭 단수는 모두 전부 다 es. I나 you 써줄게요. I나 you 여러분들 표기해 주시면 좋겠죠. I, you나 복수는 do, 나머지 삼 인칭 단수는 does. 오케이. She does not dance very well. 능숙하게 춤추지 않아요. They do not like your hairstyle. 그들은 당신의 머리 스타일을 좋아하지 않아요. 자, 이해하시겠죠? 그냥 우리가 배운 동사 이 앞에 do not이나 does not을 붙이면 돼요. 간단하죠? 네, 넘어갈게요. 어, 축약형 우리 했었죠? 줄임말이죠? 네, 어, do 역시 축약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할까요? 네, 우리가 비동사 했던 것처럼 o를 누락시키고 apostrophe를 붙여서 얘를 붙여서 do, do not을 don't 라고 발음하기도 하고요. Does not을 doesn't 이렇게 발음하기도 해요. 어때요? 똑같죠? 비동사랑 규칙이. 네. 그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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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하실 점은 우리가 하지 말라는 뜻을 강조하고 싶을 때는 줄이지 않아요. 왜? 강조할 때는 do not 이렇게 명확하게 발음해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문을 열지 마세요. Do not open the door 이런 식으로. Don't open the door 이러면 조금 더 부드러운 구어체, 약간 명령적, 좀 심각한 분위기에 뭐 강조하고 싶다면 I said do not talk in my class. 뭐 혹은 I said do not throw away trash on the classroom. 교실에 쓰레기 버리지 말라 했어요. 이렇게 강조할 때는 do not 따로따로 떨어져서 쓸 거예요. 기억해 주세요. 자, the dogs don't bite. 어, 그 개들은 물지 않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She doesn't watch 티비 much. 네, 그녀는 티비를 자주 보지 않아요. 어, watch 티비 이것도 습관이었죠. 그런데 어때요? 자주 보지 않아요. 이렇게 부정을 하고 있어요. 이번에도 역시 그 개는 문다. 이거는 약간 사실을 나타낸 것 같아요. 사실. 그런데 물지 않습니다. Don't bite. 넘어갈게요. 어, 다음 일반 동사를 삼 인칭 단수 형태로 바꿔봅시다. 어, 우리 외웠어요. 음, 일단 우리 이번에도 역시 여러분이 문제를 다 풀고 나서 이 동영상 pause 일시정지 누르시고 다 풀고 오셔야 합니다. 다 풀고 오실 때까지 넘어가지 않겠습니다. 풀고 오세요. 네, 다 풀으셨다면 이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s를 붙일 건데 보통 s 붙이는 애들 얘는 그냥 s 붙였죠. Want, want. mix는? 맞아요. 왜 이에스예요? 그렇죠. 발음하기가 어려워요. Mixes. Is라고 발음하면 돼요. 아, play. 그렇죠. 이중모음. 얘도 움직이지 않아요. Plays. Go. 그렇죠. 불규칙 변화. 얘도 이에스가 붙었어요. Goes. Teach. 치, 치, 치. 어때요? 네. 발음하기 힘들어요. Teaches. Study. 네. 얘는 모음이 아니고 자음이네요. 좀 더, 좀 더 자연스럽게 발음하기 위해서 얘를 좀 딱딱하니까 I로 바꾸고 es. Studies.